분.
문제 들어갑니다.
다섯 번째 공격자 솔비.
초등학생 9%요.
초등학생 9%.
초등학생 9%가 아는 문제. 방송.
평화의 수호자 지구방위대 프레시맨, 불멸의 슈퍼히어로 울트라맨. 이처럼 80년대에는 지구를 구하기 위해 악의 세력과 맞서 싸우는 영웅들을 그린 TV 시리즈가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중 75년부터 지금까지 사랑받는 이 작품은 마법 전사로 변신한 주인공들이 지상세계를 구하는 내용으로 현재 2005년판이 우리나라에서 인기리에 방영 중입니다. 얼마 전 드라마 쩐의 전쟁에서 주인공 박신양이 이 시리즈의 주제가를 불러 어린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 사이에서도 화제가 되었는데요. 여기서 문제!
일본의 어린이용 모험극 슈퍼전대 시리즈를 미국판으로 리메이크한 어린이 TV 시리즈로 지구를 침략한 악의 세력에 맞서 싸우는 마법 전사들의 모험담을 그린 이 작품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어린이용 모험극입니다.
무슨 유격될 거야?
악의 세력에 맞서 싸우는 마법전사들의 모험담을 그린 이 작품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문제 너무 쉬운 것 같아요.
아, 쉬워요?
네.
정답을 알고 있습니까?
네.
어허, 정답을. 근데 우리 솔비 씨는 또 이런 철학을 갖고 있습니다. 내가 알면 다 안다. 내가 모르면 너희들 다 모른다.
다 모른다.
이런 철학을 갖고 있습니다. 정답을 공개합니다!
정답은 파워레인저.
아, 내가 생각했던 게 아니었구나.
<laughs>
알겠어요. 좋았어요.
아, 좋았어요?
아, 김구라 씨는 혹시 이거를 보신 적 있으세요?
이야, 이제 공격 들어가는 건가요?
이야.
그게 아니라 이제 그 저희 애가 요걸 한 4년 전에 띄었죠.
네. 아이가,
제가 예전에 그 저희 동현이 수준을 먹고 한 2년 전인가요? 갈갈이 형제와 드라큘라 보여줬다가 욕만 먹었어요. 뭐 이런 걸 보여주냐고.
하하 씨는요, 혹시 쩐의 전쟁을 보신 적 있으세요?
쩐의 전쟁은 못 봤지만 이거 없이는 못 살죠.
헉! 오, 뭐 장난감도 있나요, 혹시?
저는 밤마다 갖고 놀아요.
오.
저도 제 침대 밑에는 이거 3호가 있습니다. 정말 3호가 없으면 저는 잠이 안 와요.
우리 요즘 친구들끼리 1호 가지려고 얼마 싸우는데요?
아, 진짜? 1호 있어?
왜?
오, 너 옷도 있다, 옷?
우리 집에 100개 있어.
야, 갈아입히는 거 옷도 있어?
왜?
근데 여기 나오는 전사들이 몇 명인데요? 전사.
1호부터 하여튼 그 몇 호까지 있어요.
몇 호까지 있나요?
한 명은 아니에요.
아, 근데요.
근데 또,
형, 이번 주에 우리 집에서 그거 갖고 놀래요?
정말
뭐야, 너무 헷갈려. 두 분은 그 같은 수준일 것 같아요. 신정환 씨.
쟤 나본다. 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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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어. 내가 진짜, 가끔, 나 진짜 3호 가져온다. 얼마나 멋있는데.
자,
아니, 지금 제가 봤을 때 신정환 씨 아시는데 분명히 다른 답을 쓰실 것 같아요. 내가 다 알죠.
그럼 공개하시죠.
이거는 어려운 문제예요.
수도 있어, 진짜로.
다른 답을 쓸 수가 없어.
자,
정답 외에는.
신정환!
신정환!
너 모르지?
너! 모르지? 자, 신정환 씨가 가느냐? 솔비양이 가느냐? 야, 네가 바뀌다고.
답답해, 진짜. 확인합니다!
박사님! 박사님! 빨리 로봇 하나 더 만드셔야죠.
하적요, 나 걸렸네.
예. 메카놈이 만드시고 이게 뭐 하시는 거예요?
난 이만 좀 피곤해서.
예.
얼마 전에 우리 주.